끼우 뿌 꾸꾸꾸꾸꾸. 자, 제가 왜 이렇게 귀엽냐면 여러분들, 아, 지금은 그 아이돌룸 녹화 아, 일 회 끝나고 다음 회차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긴 휴게실이고요. 오랜만에 신발이 아닌 예쁘고 귀여운 피규어 한 마리, 아니 예쁘고 귀여운 피규어 하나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귀여워. 아, 너무 귀엽고 미칠 것 같아요. 어떤 피규어냐? 넨도로이드거든요. 넨도로이드인데 좀 특별한 nendoroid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리와 내 친구. 바로 예, 별의 커비, 예, 별의 커비 넘버 오백사십사 번, 오백사십사 번 별의 커비 넨도로이드예요, 여러분들. 이게 어, 이천십오 년도에 나왔던 그런 작품인데, 특히나 이제 별의 커비 팬들한테 너무 사랑받는, 정말 깨물어주고 싶을 만큼 너무 귀여운 그런 피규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을 아키하바라에 놀러 갔다가 발견을 했는데, 하, 얘를 안 들으면 안 될 것 같았어요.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그리고 참 이 커비 같은 경우는 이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닌텐도의 또 대표적인 캐릭터 아니겠습니까? 제 주변에 또 이 커비 덕후가 있습니다. 커덕이 있는데 걔는 진짜 커비 덕 다 모아요. 커비 다 모으는데 저는 그 정도는 아니고, 아, 무릎 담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몇 가지가 있습니다. 물론 게임은 다 소장을 하고 있지요. 다른 nendoroid 박스에 비해서 좀 크죠. 크다라는 거는 이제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요, 요, 여러 가지 이제 그 표정이라던가 모습들을 좀 연출을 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nendoroid 정말 뭐 대박이죠. 대박인데 사실 nendoroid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캐릭터들 좀 빵을 키워가지고 나름대로의 그 귀여운 규격 사이즈로 만드는데 얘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. 원래 이런 애예요. 그래서 오히려 더 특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박스를 까가지고 여러분들께 정말 너무 귀여운 우리 커비, 내 친구 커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좀만 기다려주세요. 뿅! 네, 자, 커팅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도 아, 따지 않았어요. 자, 별의 커비. 오케이, 됐어요. 조용히 하겠습니다. 조용하지 않네요. 귀엽게 이렇게 종이 포장도 잘 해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그 아이돌 의상이 또 별의 커비 색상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저도 한번 조용히, 형돈이가 자고 있거든요. 예. 아, 이 진짜 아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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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모자 보십시오. 요 퀄리티. 아, 야채향이 납니다. 아, 그리고 귀엽죠? 예? 너무 개귀엽다라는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. 너무 귀여우면 개귀엽다. 영어로 oh my god, 일본어로 かわいい 라고 하죠. 야, 귀엽습니다. 이게 말이죠, 여러분들. 여기 대가리가요, 이 돌리면 나오거든요. 엄마, 얘들 자석이네. 자석입니다, 여러분들. 자석. 자석. 자석이 들어있어요. 이렇게 딱 붙어. 여기, 여기 가운데. 네, 얼마나 귀엽습니까, 여러분들. 하, 너무 귀엽다, 그죠? 이 발인데 돌려가지고 갖다 끼면, 예, 어, 아니 발이지, 발 들어와야지. 이렇게 발 들어와. 아, 자석이라서 발 데려와, 여러분들. 이렇게 딱 갖다 끼면은 하하 하면서, 이건 이제 얘가 이제 대표적인 여러분들 먹방 캐릭터 아니겠습니까? 먹방의 원조. 요, 요, 요러니까, 아, 너무 너무 귀엽다, 여러분들. 너무 귀엽다, 그죠? 예, 이게 먹방, 먹방 할 때 요 표정 귀엽습니다. 요, 요 표정. 호! 똑같죠? 후! 하면서 다양한 표정들을 연출할 수가 있는 별의 커비 nendoroid. 약간 화난 거 빡쳐 있죠? 빡카비라고 그러죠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 자석이라서 여러분들 이 느낌이 너무 좋아. 찰싹분들 요 느낌, 아, 요 느낌 너무 좋습니다. 아, 정말 핑크빛 달걀 같은 그런 느낌 다 깨가지고 그냥 후라이 해 먹고 싶, 미안합니다. 어, 이렇게 딱 붙이면 여러분들, 예, 이거 아시죠? 얘가 이제 불을 뿜는 거 아니야? 불을 뿜기도 하죠, 여러분들. 이것도 자석입니다, 여러분들. 자석 딱 갖다 대. 갖다 대면, 아, 너무 귀엽다. 그래서 여러분들 책상에 요런 귀엽게 다양한 포즈를 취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아, 너무 귀엽네요. 팔을 여기다가 갖다 딱 대. 다, 다, 다 자석이에요. 자석이야, 마그네틱. 어머, 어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정형돈 씨 스타일. 너무 귀엽다. 요런, 약간 요런 느낌. 커비 nendoroid 넘버 오백사십사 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나중에 이제 akihabara 한번 가시면 돌아다니시면 있거든요. 그럴 때 한 번씩 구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와, 진짜 개 귀엽다. 너무 귀엽다, 여러분들. 그죠? 예. 자, 하, 너무 귀엽다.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벌의 커비, 아, 벌이 아니구나. 예, 별의 커비 nendoroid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. 오래간만인데 제가 또 가지고 있는 넨도로이드가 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이렇게 너무 큰 거 hottoys는요 여기서 소개 못해요. 시간 오래 걸립니다. 이렇게 짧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저도 이제 준비해야 되거든요. 여러분 안녕.